엄마 가지 나왔어. 가지 나왔어.
나왔어?
응, 가지. 가지 답답했지? 가지 그렇게 삐진 척 하는 것도 힘들지? 가지야.
가지야.
빨리 할머니한테 풀렸다고 해줘. 응? 응, 알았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배 안 고파? 다 잤어, 이제? 아이고, 아이고.
가지야. 어디 가지 좀 볼까? 까꿍.
와서 만져줘.
응, 가지 화났어? 저거 봐, 얼굴도 피하는 거 봐.
뭘 피해.
가지.
턱 밑에도 만져줘.
음, 가지 화났어? 이거 봐, 피한다니까. 어머, 어쩜 좋아.
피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나가려고 한.
어머머머머머.
진짜 삐졌나?
아니야. 그래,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도망간다니까. 가지야, 왜 그래?
근데 안, 안, 안 돼를 알아보나 봐, 진짜.
어? 어, 어. 가지야, 왜 그래?
알아듣나 봐.
어머, 얘 이거 봐. 이렇게 간다니까.
계속, 계속 만져줘야지, 뭐.
어머, 어떡해.
풀릴 때까지 만져줘야지.
야, 오늘 저거 씻기면 안 되겠다. 그냥 물수건 해서 그냥 여기 거실에서 살살.
응.
어머머머, 가지야, 괜찮아, 괜찮아. 응?
됐네, 풀렸네, 이제.
응, 아니야. 아유, 뭘 그렇게 하루 종일 삐져. 어? 너도 이제 이거 적응을 해야지. 그동안은 너 여기 적응하느라고 다 받아줬지만, 이제는.
또, 또, 화를 푸는데 엄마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래? 어, 그럼 미안해.
아, 그래가 아니고 사람이랑 대화할 때도 지금 사과를 하는데 내, 내가 잘한 거다 이러면 안 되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미안해. 맘마 먹, 어머, 맘마 새로 줄게. <laughs> 맘마라도 새로 줄게. 기다려. 아, 진짜.
그치, 가죠? 할머니가, 어? 또 자기가 잘했다고, 어?
달스럽기는.
그치, 가죠?
아, 큰일이네.
사과를 할 거면 미안하다고 해야지. 그치, 가지야? <laughs>
아유,
아휴.
아유, 어쩜 그래.
가지, 네가 너그럽게 풀어. 일로 와.
아, 대신 맘마 줄게.
너 다 큰 애니까
어,
성인, 아이고, 아이고. 성인이잖아, 성인. 할머니가 밥 주신대.
어, 밥에다 뭐 좀 맛있는 거 섞어줄까?
아니, 지금 밥만 줘. 아까, 아까도 뭐.
응.
아, 어쩜. 까꿍! 가지야! <laughs> 너무 많이 주지 말아야 되겠다. 냉기지 않게. 응? 가자, 맘마 먹어. 응. 물도 새로 떠다 줄게. 너 뭐 먹을 때마다 물 새로 갈아준다, 야. 아, 이런, 이런 상전이 어딨니?
가지 이제 화 풀어? 어?
아, 진짜. 아니, 그렇다고 그렇게 하루 종일 삐질려?
가지 맛있어?
응? 나 세상에. 아니, 그럼 금방 풀어줘야지.
금방 풀었잖아. 지금 나왔잖아.
아니야, 얘 하루 종일 걸린 거야.
뭘 하루 종일 걸려.
물 좀 줘야 돼. 응. 아.
부엌 가고 싶다는데 못 가게 하니까.
그 부엌에 지금 계속 불 쓰는데 하루 종일. 아, 참. 불 좀 켜줘?
아니, 됐어요.
아이, 참.
가지 맛있어? 먹어, 먹어.
누구를 닮아서 저렇게 삐지를 잘할까?
<laughs> 왜? 왜?
아니, 웃기지.
뭐가 웃겨?
아니, 조그만 녀석이 말이야.
또, 또, 또. 어?
아이고, 진짜.
가자. 할머니가 또, 어?
아니야, 가지 아주 착해.
빨리 할머니가 잘못했다 그래요.
응, 맘마 맛있게 먹어. 아, 너무 웃긴다. 아우, 더워, 더워 죽겠어. <laughs> 쟤 때문에 더 더워.
가지야 고맙지. 내가 네 편 들어줘서.
아, 그래. 한 군데서 야단치면 어, 한, 저희 한 사람은 또 풀어줘야 돼.
어.
지난번에 그 무슨 차장님?
차장님? 아, 홍 차장님.
어, 어, 어. <laughs> 그분도 너무 재밌더라. 아, 야단치는 척 하면서.
마지막에 귀엽다고.
어, 어.
마지못해.
아이.
이제 어디가?
야, 야, 뭐해?
가지야, 어디 할머니한테 와볼까? 응. 응. 가지야. <laughs> 오, 이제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응.
풀렸어.
아유, 미안해. 삐지게 해서. 그래도 부엌은 안 된다.
또, 또, 또.
얘가 뭐 알아? 그 단어를?
안 된다는 거 아는 거 같은데?
아, 그래? 아니.
댓, 댓글에 그런 말도 있었어.
아, 진짜?
귀신같이 안다고 안 돼. 이거 안 돼, 저거 안 돼 하는 거.
오. 아. 근데 우리 집에서는 그게 처음이잖아. 아이고, 참. 아이, <laughs> 아주 상전이 따로 없어. 어쩜 좋아.
상준이지 그럼.
아유, 진짜. 가지야, 이제 좀 풀렸어? 응? 말해봐. 응? 이제 좀 풀렸어요? <laughs> 아니, 그렇다고 무슨 그게 하루 종일 가니? 참 대단하다, 너도. 응. 아주 잘했어요. 착해요. 가지 착해. 이러면서. <laughs> 가지 착해. 뻥뻥뻥뻥뻥뻥. 뻥뻥뻥뻥뻥뻥뻥. <laughs> 이거 피한다니까.
아, 뭘 피해, 원래 그래.
아, 참. 아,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이제 나는 괜찮으니까 나보다 할머니를 더 좋아하는 척을 해.
응?
응? 네가 날 더 좋아하는 거는 나도 알지만 할머니 안 삐지게 할머니를 더 좋아하는 척을 해.
아, 참. 어.
그지 알았어? 응? 아이고, 기분 괜찮아졌어 이제? 이제 좀 기분 괜찮아진 것 같은데?
아까보단 좀 나아졌어.
골골 소리도 내고.
아, 진짜 힘들다. 가지 힘들다.